네, 아즈텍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즈텍이 지금 업비트에 상장이 되고 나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동시 상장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자리에서 상당히 저점이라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최근에 아즈텍에서 이 상장을 하자마자 바로 이 매각 일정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이 또 크게 나타날 거거든요. 지금 현재 아즈텍의 이 재단 지갑 주소를 들어가 보시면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으로부터 10시간 전에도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거래소로 이동이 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아즈텍에 보유하고 있는 이 재단 지갑 주소에서 약 9억 5천만 개 토큰이 보유가 된 것이 확인이 되었고, 지금 물량들을 상장 직후에도 하나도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지금 매각 일정이 공개가 되면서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이 물량들을 정리를 하게 될 거고, 그래서 우리는 이 매각일에 따른 대응 전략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세요. 자, 그렇다면 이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재단은 토큰을 비싼 가격에서 매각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올립니다. 보통 평균적으로는 500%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는데, 이번에 아즈텍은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의 10%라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거고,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1조 원인데다가 상장 직후 처음으로 있는 매각 이벤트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크게 주가 상승이 나타날 거예요. 그런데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가를 흔들면서 올릴 건데요. 예를 들어 바우스 토큰 차트 보시면, 자, 지난 매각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무려 900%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올려주고 조정주는 이러한 쉬어가는 자리들이 나와주고 있죠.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데, 이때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요. 언제 하셔야 되냐면 바로 이 매각 일정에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재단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즉시 매각을 하게 되거든요. 매각을 하는 순간 주가는 바로 대폭락으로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놓치면 자칫하다가 오히려 크게 손해를 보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너무 빨리 매도하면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없고 또 홀딩만 하다가는 손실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의 매도 타이밍은 언제다? 바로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하는 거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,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즈텍은 제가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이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 정보를 받았습니다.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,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권유하는 여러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
010-5830-5107로 문자로 아즈텍이라고 남기시면 토큰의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% 무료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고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최종 목표가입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 매도 하셔서 대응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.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아즈텍 문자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자동 문자 배송 시스템에서 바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이번 상반기에 최소 5000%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토큰코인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. 빠르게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전반적으로 보시면은요, 정말 큰 대시세가 나왔었는데, 자, 지난번 대시세장에서 무려 한 달 만에 9700% 넘게 폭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대시세가 나왔던 종목들, 터졌던 종목들이 또 한 번 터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 종목의 최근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봤더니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. 자, 무려 단 6개월 만에 세력 매집 물량이 10조 원이 들어왔는데 저번에 들어온 물량에 비해서 무려 5배 넘는 매집 물량이 확인이 되었고요. 그래서 이 종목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% 이상은 무조건 갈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. 이 종목 빠르게 매집이 들어와 주고 있는 만큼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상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선점하실수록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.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에 대한 이름과 세력 목표가를 공개를 하면 거래량이 실리면서 개미들 물량이 따라붙고 그럼 세력 목표가가 당연히 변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이 종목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010-5830-5107로 문자로 간단하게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만 깔끔하게 보내드릴 겁니다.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% 무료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만 깔끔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이 종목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폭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그 즉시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서 이 정보가 가고 있으니까요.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도움 받으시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응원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